장구 연주로 만나겠습니다.
그때요 놀보가 흥보 부자 되었단 말을 듣고 건너왔지. 야, 이놈이 정말 부자가 되었네. 그 집 한번 거드렁스게 잘 짓었다. 여봐라 흥보야 하고 불러놓으니 흥보가 자기 형님 소리를 듣고 깜짝 놀래 나오며 형님 건너오셨습니까? 오냐, 너 요새 성어냐? 그런데 흥보야, 네가 요새 밤이슬을 맞는다제? 형님, 밤이슬이 무엇이오니까? 네가 도적질을 해가지고 이렇게 부자가 되었다고 관과에서 너를 잡으러 다니니 네 집과 네 재산을 나한테 인계하고 먼 곳으로 가서 10년만 있다 오니라. 네 집은 내가 잘 봐주마. 형님, 그게 아니올시다. 그럼 어째서 이렇게 부자가 되었어? 그런 것이 아니라 제비다리 부러진 것을 동여 살려보냈더니 그 제비가 박씨를 물어다줘 심어서 박 세 통이 열려 박통 속에서 은금 부화가 나와 부자가 되었지. 도적질은 무슨 도적질이 오니까. 야야, 부자 되기 천하 쉽구나.
그렇지.
흥보가 자기 형님을 사랑해 모셔놓고 안으로 들어가. 여보 마누라, 건넌 마을 숙님이 건너오셨으니 나와 인사나 드리시오. 흥보 마누라가 시숙한테 구박당하던 일을 생각하면 사지가 벌렁벌렁 떨리나. 가장은 명령을 거역 못하여 나오는디 흥보 마누래가 나온다. 흥보 마누래가 나온다. 천일에는 못 먹고 못 입고 굶주리던 일을 생각하면 지금에야 비단이 없냐, 돈이 없나, 쌀이 없나, 녹용 인삼이 없느냐. 며느리들을 호사를 많이 시키고 흥보 마누라도 한산새 모시다가 산청화물을 보로소롬하게 놓아 주름은 잘게 잡고 말은 돌리다라 가장거리고 나오더니 시숙께 이렇게 인사를 드리면 그대로 받는 것이 아니라, 여봐라 흥보야, 채수씨가 쪽제날 때 보고 지금 보니 미꾸라지가 용되었구나. 흥보 마누라 들은 척도 아니하고 안으로 들어가 음식을 차려놓은 뒤 안성육이 동영철판 저는 수저 구리저 진미서리 수벌이더 주르르 버려놓고 꼭 끓였다. 오족판 대무양각 당각이 얼기설기 송편 디본트 정절편 주르르 엮고 삼피떡과 병과징청 생청놓고 조락산 전후지 저 양해가 저녁고 반양편에다 버려놓고 청당수단 잡대기며 인삼채 도라지채 낙지연포 콩기름에 가진 양념 모아놓고 산채 고사리 수군이라리 녹두채 만난 잡곡 주르르 들어붓고 청동화로 백한수 부채질 괄괄 계란을 툭툭 깨어 우딱지를 띄고 길게 느리워라 곱게 울었다 영계침 호두독 호두독 메초리탕 손뜨건디 쇠저 말고 나무조를 드리라. 고기 한 점을 덮벅 집어 만난 기름에 간장국에다 풍동 들이쳐. 아주 좋은 술을 화잔에 가득 부어. 애써 시숙님, 박주호나 약주 한 잔 드십시오.
그렇지.
재수가 주는 술이거든 그대로 먹는 것이 아니라, 여봐라 흥보야, 너는 내 행제가 아니라 내 속을 잘 알지. 내가 남의 소대상에 가서 술을 먹어도 술잔 끝에 권주가 없이 술 안 먹는 줄 너 잘 알지? 권주가 나 시켜라. 형님, 권주가 할 사람이 있어야지요. 야 이놈아, 네 옆에 내 거꾸로 보니 김인집에 권주가 나 시켜 이놈아. 흥보 마누라가 이 말을 듣더니만은 여보시오 시숙님, 여보 여보 아주버님, 재수더라 권주가 하는 말씀은 고금 천지 어디서 보았소. 지성이면 감천이라. 나도 누런 쌀과 돈이 많이 쏠 전국 좌세를 그만 놓으시오.
엄동설한 지구운 날에 자식들을 앞세우고
시,
구박을 당하여 나오던 이런 박수고 들어도 못 잊겠소.
시, 시,
고개 실소 어서 가시오. 속을 차리면 뭐들어 내 집이 왔소.
아, 시고,
안 갈라면 내가 먼저 들어갈라요. 널 저버리고 안으로 들어간다.
그렇지,
놀보가 이만하고 보더니, 여봐라 흥보야, 네 계집 못 쓰겠다. 당장에 버려라. 내가 새 장가 보내주마.
그렇지,
형님 처분대로 하옵시오.
시고,
그런데 흥보야, 너 삼강오륜 아느냐? 그야 형님이 더 잘 아시지요. 삼강오륜이 무엇인가 한번 들어볼래? 예. 삼강오륜이라 하는 것이 가사 네 살림이 내 살림이고, 또 내 살림은 그냥 내 살림이고, 내가 죽을 일이 있으면 네가 대신 가서 죽고, 또 네가 죽을 일이 있으면 네가 죽어버려.
시,
어째서 그러냐 하면은 나는 장손이니까 선영을 모셔야 될 거 아니냐?
아마,
예, 알겠습니다. 그런데 흥보야, 저 울목에 벌건 저것이 무엇이냐? 예, 화초장이 올시다. 그 속에 뭐 들었느냐? 은금부화가 다 뿍 들었었지요. 그거 놔둬라. 그란에도 형님 드리려고 은금부화 다 뿍 넣어서 지저게 놨습니다.
아마,
이리 내놔라. 내가 짊어지고 갈란다. 형님 건너가시면 하인에게 지어 보낼 테니 그냥 건너가십시오. 시집자는 놈. 나 간 뒤에 좋은 보물 싹 빼고 빈게 보내려고? 아니다. 매사는 불여 튼튼이라 하였으니 내가 손수 짊어지고 갈란다.
그렇지,
이놈이 화초장을 짊어지고 금방 가면서 잃어버렸지. 여봐라 흥부야, 내 등에 짊어진 것이 무엇이지?
예, 화자 초자 장자 올시다.
그렇지.
이놈 유식은 치라고 짜짜 짜짜 하지 말고 그냥 훑어불어 이놈아. 예, 화초장이 올시다.
뭐?
알았다. 들어가거라.
그렇지.
이놈이 화초장을 짊어지고 가면서 잃어버릴까봐 외고 가는데 화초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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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를 얻었다. 얻었네 얻었네. 화초장 하나를 얻었다. 또랑을 건너뛰다. 아차 내가 해줬다. 초장 초장 아니다. 방장 촌장 아니다. 고초장 된장 아니다. 송장 구들장 아니다. 이놈이 거꾸로 붙이면서도 모르겠다. 장화초 초장화. 아이고 이건 무엇이냐. 작가 보여서 내가 못 살겠다. 아이고 이건 무엇이냐. 저 집으로 들어가면 여보게 마누라.
얼쑤!
마누라니 어디 갔다가 집안이라고서 들어오면 우르르르르 쫓아나와서 영접하는 게 도래가 옳지. 좌이부둥이 웬일이 나 에라 이 사람 없을 사람 놀부 마늘에 나온다. 놀부 마늘에 나와. 영감 오신 줄 내 몰랐소. 영감 오신 줄 내가 몰랐소. 이리 오시오 이리 와.